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핸드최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공지사항 및 영상 업로드 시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자, 일단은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월, 수, 금. 네, 가능하면 월, 화, 수, 목, 금은 다 올릴 거예요. 거의. 특별한 일이 없으면. 근데 토, 일은 맨날 어딜 가야 돼서 그건 좀 불가능할 것 같고요. 가끔에는 올릴 수도 있고, 그리고 저와 같이 할 멤버를 구해요. 멤버. 뭐 한번 제가 그 뭐지? 유튜브 그거 채널 소개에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그리고 마인크래프트를 주로 한다고 했잖아요. 그 두 개가 다는 안 깔려 있어도 되시고, 마인크래프트를 하신다. 그러면 자, 여기 보세요. 요 이메일로 저랑 같이 하고 싶어요 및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닉네임 아니면 마인크래프트 닉네임 아니면 저 <clears throat> 통화 같은 게 되신 그런 분들을 모집하고요. 그리고 저랑 같이 할 친구도 있어요. 근데 친구가 그 마이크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마이크가 안 되면 좀 양해 부탁드리고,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만약에 영상이 안 올라왔다 그러면 제가 무슨 일이 있거나 영상을 올릴 시간이 없는 거예요. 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게임 요구 같은 거는 무료이면 좀 생각해보고 유료이면 거의 안 된다고 볼 것 같아요. 네. 자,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 더 재밌는 한결 최 유튜브가 되겠습니다. 자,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.